뭐야? 뭐 찍는 거야? 언니 이게 다야?
어.
여기 다 들어간 거야?
어.
어떻게 다 들었어?
그냥 여름 옷이니까.
언니야? 예. 나는 불렀어? 이거 하나 한 거야?
어, 너였어. 텐트는 급한 거 아니야. 저녁 먹고 쳐도 돼.
이거 밤에도 칠 수 있어?
그럼.
어두운데?
헤드랜턴 같은 거 있잖아.
그릇 씻은 거야?
응, 씻은 거야.
손 씻었어? 라면 몇 개 넣는 거야?
비장의 무기가 있다고.
라면 하나만 넣으면 되지 않을까? 두 개 넣어?
빨간 접시에 꽂혀.
이 꽈배기 먹을 거지? 개구리 소리가 나?
이거 개구리 소리잖아.
지금도?
응.
약간 물소리 같이.
들려? 아, 지금도 운다고?
어, 계속.
나 왜 안 들리지? 왜 그래 진짜.
어?
왜 그러냐고.
뭐가?
왜 그래?
왜?
왜 그러냐고. 자전거 빌렸어?
어. 지금 벌써 끝났어.
뭘?
에너지. <laughs>
자전거 지금 타고 왔어? 언니 몇 시에 일어났어? 또 골았어?
어제는 어.
나도 골았어? 내가 그랬잖아, 골 것 같다고. 이거 어떻게 하자고?
어?
앞에 신으라고? 뒤에 신으라고?
아니, 네가 안고 여기 타야지.
안고 타라고?
어.
만약에 넘어지면 우리 어떡해?
그냥 따뜻한 물이다 생각하고 마셔.
어? 뭐야 이거 색깔이 왜 이래?
기다려봐, 야.
어? 뭐?
난 이런 사람. 어.
뭐래?
나한테 이런.
아.
돗자리를 피고 책을 좀 보려고 그랬는데.
아? 뭐라고? 이거 혼자 못하는 것 같은데? 야, 이거 만든 거야? 어제 어떻게 했지? 여기서 바람이 오잖아.
어젠 바람이
뭐라고 언니?
우리 화장실 몇 번 썼어? 언니가 물 얼마나 담아? 네, 언니 이거 올리브유 더 넣어도 되는 거 아니야?
응, 좀 더 넣어.
한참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훨씬 더 넣어야 돼.
확실해?
어.
무거운데?
괜찮아.
그래? 불안한데? 원래 저렇게 낮게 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도와달라는 얘기로 들린다.
나나나나
잘 나가고 있어?
물가 모자란 것 같지.
스스로 하는 거 아니었어? 나 이거 햇반 한 번도 안 해 먹어봤네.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는 사람, 뜨거운 물.
야!
왜?
연이가 오늘도 역시 라면 끓이는 일을 자청했다.
이거 김치 뭐야 이거 안에 있는 거?
그냥 맛만 내게.
원래 있는 거야? 아, 이진 끓여준 대로 먹어, 씨!